성령의 선물은 높은 벽을 넘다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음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오늘의 말씀은 가이사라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 백부장이라. 이 백부장을 통해서 고넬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새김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선물이 무엇인가 관하여 성령의 선물에 대해서 또는 하나님의 성령이 고넬료의 집에 모였을 때 어떻게 임했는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모였을 때 베드로에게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 위에 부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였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성령 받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때 성령의 역사가 임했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상고해 보면서 우리의 뜨거운 성령의 체험을 이 시간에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말씀을 전하기 시작할 때 성령이 역사하셨다. 그래서 사도행전 11장 15절 말씀을 보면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지 않은지라. 사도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역사했던 그것처럼 처음처럼 말씀이 시작할 때 성령이 임하였다. 왜 성령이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나서 말씀을 들을 때도 성령이 임하였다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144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나니 그랬어요. 성도들은 부지런히 우리에게서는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예배에 참석하여서 하나님의 선포되는 주의 말씀을 경험하면서 또한 힘써서 우리가 성령이 주신 선물의 약속 속에 능력을 받아야 되겠다 그랬습니다. 요한 웨슬레가 중생을 경험하게 된 것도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역사에 체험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백해요, 그 사람이. 근데 오늘 보면은 베드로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랐다. 그래, 오늘 45절 놀랬습니다. 왜? 자기들에게만 성령이 임한 줄 알았더니 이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놀랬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할례받지 않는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도 율법으로 언급했습니다. 교제해서는 안 된다는 게, 할례받지 않는 자들은 우리와 교제를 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8절을 보면은 유대주의의 인종적으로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완전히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이라면 할례를 받아야 되고 모세의 율법과 규례를 지키고 언약의 백성이 누리는 특권에 참여할 수는 있다고 전하고 있어요. 근데 이 고넬 이방인들은 이 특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얼마나 이 특권에 대한 참여할 수 있는 자들에게 비난과 판단이 있는 건지. 근데 고넬료는 할례를 받지 않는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이었다고 지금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차별 없이 믿음 안에서는 연합될 수 있다, 연합된다, 하나 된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선물은 오직 나라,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에서는 뭡니까? 인종이나 피부 색깔, 또 남녀노소, 빈부귀천 차별을 합니다. 차별할지라도 하나님은 아무도 차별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특별한 사명이나 또 혹은 책임을 위해서 선택하시는 나라와 민족은 있을 수 있어도 특권한 권리나 교리를 위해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은 선택하지 않아요. 그러면 창세기 22장 18절 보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이방 나라에서 아브라함 불러서 한 민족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 사실을 약속을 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도 이방인이지만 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불렀고 믿음 안에서 연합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22편 27절 말씀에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면 모든 나라의 모든 민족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부르는 자가 와서 믿으면 예배하는 자가 된다. 예배하리니. 그래서 에베소서 3장 6절의 말씀에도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니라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에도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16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18절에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고보서 2장 9절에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우리가 천한 자였지만 죄와 물러 죽었던 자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믿음 안에서 자기가 높음, 하나님이 나를 높여줬다는 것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자기 의와 자기 모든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형제가 자기 높음을 위해서 자랑하라, 자랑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5장 21절 말씀으로 통해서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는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견고한 장벽의 철폐가 뛰어넘었답니다. 장벽들을 무너뜨려졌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너뜨려졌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깊고도 부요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항상 겸손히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왜 살아야 되는 거 가르쳐 주냐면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에 유익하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를 온전히 이룰도록 교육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에베소 6장 17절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 자, 곧 하나님 말씀을 가져라. 그래서 말씀은 칼이라 그랬어요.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모든 능력을 우리는 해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기 때문에 성령을 받은 자, 임한 자, 성령이 함께한 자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서 안수할 때 성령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18장 16절 17절 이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을 받은지라. 우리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을 이루어 세례를 받지만 세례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하였을 때 능력이 임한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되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켜 가르키라. 가르키라. 그랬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은 핍박자요, 훼방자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였는데 핍박하러 갔을 때 성령의 예수님이 임하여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만났을 때 바울은 눈이 멀어버렸어요. 그 사실을 너무 잘 압니다. 율법에 흠이 없는 바울이 눈이 멀어서 이 다메섹까지 가게 될 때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 명하십니다. 바울을 찾아가서, 사울을 찾아가서 안수하라고. 안수할 때, 그래서 사마리아에서 안수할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아나니아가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며 이르되 형제 사울아, 곧 주 곧 내가 오늘 길에서 나타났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 하니, 18절 보면은 즉시 사울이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그리고 사울이 세례를 받고 바울이라는 놀라운 복을 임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약속을 믿고 한 곳에 모여 전연여 기도에 힘쓰니 성령이 임하였다. 우리가 사도행전 2장 4절 예수님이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유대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기다렸던 기도에 힘썼더니 성령이 임하였어요. 그들이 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 기도할 때 한 곳에 모여서 진심으로 전연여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이 임하여 능력을 받았다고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4장 31절에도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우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찬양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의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능력이 임하였을 때 믿음으로만이 일어나는 사건들입니다. 사도들이 간절히 기도를 끝내니 성령이 임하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4장 13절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구하든 내가 행하리라. 14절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함이라.
아멘.
우리의 기도는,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께 대한 책임과 특권입니다. 하나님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책임도 되고 특권도 주셨다는 것이. 그래서 너희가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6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마라. 우리는 모든 기도를 했을 때 의심하지 않고 믿었을 때 있는 사건입니다. 기도는 인간적인 여러 가지 결함들을 보충해주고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할 때 하나님 채워주시고 또 우리의 결함들을 보충해 주시고, 그래서 요엘서 5장 15절 말씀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로 또한 아느니라 그랬습니다.
기도는 언제고 어떤 모습으로든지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이 되는 축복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사건. 축복하고 응답되는 것은 그냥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사건이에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모자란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 결함도 보충해 주시고 우리 부족함도 채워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때 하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이 필요할 때 채워주신다 그랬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보여주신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오늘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의 역사입니다. 그 시각은 제6시더라. 9절 말씀에 베드로가 환상을 본 것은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였다. 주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려면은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가야는 주의 뜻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었던 것은 항상 골방에 들어가서 숨은 시간이 많았기 때문이야. 숨어 있을 때, 어려웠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했었다. 기도하지 않는 목사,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주님의 뜻에 대해서 무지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계산하고 그것이 옳은 일인 줄 알고 실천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때는 좋은 것 같죠? 편한 것 같죠? 근데 아니다 이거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은 오늘 13절 말씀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는거늘. 베드로의 환상 가운데 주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베드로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던 문제들을 일깨워 주셨다는 것이. 잡아먹으라. 베드로는 땅의 모든 이것들을 정결하지 않는 것은 먹지 않는다는 그 개념 속에 있었습니다. 바로 율법으로 생각하고 지키는 그 율법에 꽉 잡혀있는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음성을 듣게 하시고 깨게 하는 사건입니다. 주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그릇된 길을 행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에 주목할 때 올바르고 합당한 길을 알게 되고 그 길을 지도받는 것을 분별하고 갈 수가 있습니다. 주의 종들은 말씀에 주목하고 시간들을 많이 가져야 된다. 예수님과 관계하는 그 시간, 만남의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된다.
아멘.
그렇게 했을 때 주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신다.
아멘.
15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왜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개념, 내 생각, 방법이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 어떤 목적을 갖고 계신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분은 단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구원에 이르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확신입니다. 그것을 베드로에게 깨게 하고 고넬료를 만나게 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구원을 원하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되 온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입술로 증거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그분의 능력이나 방법을 축소시키는 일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47장부터 48장은 세례를 주는 역사입니다. 베드로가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었는데 베드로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것으로 참 희귀적인 전통이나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신 사람들을 증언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는 어떡합니까? 제도에 얽매이고 또 모든 사람들을 소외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전통이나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찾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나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찾는 일이 중요한 것이고 그 일에 맞춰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에요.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성취되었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6장 17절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18절 말씀 하나님이 변하지 못할 사실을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우리 주 안에서 우리가 평안이 있게 하여 주신다 하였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2장 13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등자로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라. 자신을 드리기를 힘써라. 시간도 드리고 생각도 드리고 우리 입술도 드리고 우리가 보는 모든 것까지도 있는 그 자리를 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것을 힘써라 그랬어요. 힘써라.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생활, 성령이 주장하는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대한 책임이며 또한 특권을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주의 능력이 손길이 임하도록 강하게 역사해 주시는 사실을 우리는 기도로서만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함으로써 성령의 선물은 높은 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주님의 뜻을 깨달은 성도들이 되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넬료가 고넬료는 기도를 쉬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많은 백성을 구제하고 항상 그 모든 것들을 실행하는 자로 하나님을 경외한 자였지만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방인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 고넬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 베드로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임하였으므로 그 가정의 말씀을 전파할 때, 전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이 임하였고 그 말씀을 증거하는 그들이 받음으로 성령이 임하음으로 세례를 받아 구원의 역사가 이 베드로를 통해서 고넬료 가정이 이루어졌던 사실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방법으로 모든 것을 정죄하고 아니다고 말하는 우리들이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은 말씀 속에서 또 기도 속에서 성령이 임하는 임재 속에서만 알 수 있고 그것이 온전히 분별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이어져 간다는 사실을 오늘 고넬료 가정과 베드로와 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의 권능의 역사가 일어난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새김질할 수 있도록 은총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잠시입니다. 하나님이 오라 하면 가야 될 본향이 우리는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살아가며 충만한 성령의 충만한 임마누엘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계심을 잊지 않고 증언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